그럼 오늘 설교 순서는 조금 다릅니다. 제가 어린이 설교를 하면 어른들도 함께 듣겠습니다. 그래서 시작만 잠깐 어른 설교처럼 말씀하고 어린이 설교를 제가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2장 38절에서 베드로 사도는 처음 믿는 사람들에게 회개하고 세례를 받으라고 말씀하였습니다. 명확하게 그렇게 말씀하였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전도를 하면서 사람들에게 회개를 전해야 합니다. 그리고 또 세례받고 씻음받고 새 사람이 되는 것도 우리가 전해야 합니다. 이것은 주로 어른들을 향한 말씀이었습니다. 그런데 아주 그런 것이 없는 것은 아니지만 어린이들에 대한 예수님의 말씀은 그런 것하고는 뭔가 좀 달랐습니다. 예수님은 어린이들을 만져주고 기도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거기 나온 부모들도 예수님이 어린이들을 만져주고 기도해 주는 것을 매우 좋아하였습니다. 그래서 많은 부모가 자녀들을 데리고 예수님께 왔어요. 그런데 제자들은 그 일을 가지고 막 엄마 아빠들도 꾸지람하고 그 자녀들을 향해서도 꾸지람하고 막 그랬습니다. 그래서 깜짝 놀란 예수님이 어린 아이들이 나에게 오는 것을 막으면 안 돼. 천국은 이런 사람들의 것인데 그렇게 말씀했어요. 천국에는 어른보다 어린이들이 더 맞다. 그러면서 예수께서 거기에 있는 어린이들을 다 만져주고 기도도 해 주셨습니다. 저는 예수님이 아니지만 저도 어린이 여러분과 악수하기 원합니다. 또 어디를 만져줘야 될지 모르지만 만져주고 싶어요. 머리 쓰다듬어주고 우리는 그렇게 했죠. 눈도 마주치고 싶어요. 그리고 어린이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도 하고 싶습니다. 원래 사람은 잘 살고 행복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 기도 이야기가 나왔으니까 최선을 다하는 기도 이야기를 하려고 해요. 너는 어떻게 기도하니? 어린이 여러분, 기도는 일찍 배울수록 좋습니다. 기도는 일찍 배울수록 좋아요. 그래서 우리 윤규도 그리고 또 부현이도 또 은호도 그리고 윤민이도 또 환규도 우리 형들인데 또 강현이도 또 의현이 형도 모두 일찍 기도를 배울수록 좋습니다. 중학생들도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그래서 기도를 배우고 우리가 우리 어린이들이 최선을 다해서 기도하는 어린이들, 기도하는 청소년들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근데 목사님, 기도가 뭐죠?
그것은 하나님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과 이야기하기를 원하세요. 그래서 주일날은 교회에서 기도하고 월요일에는 집에서 기도하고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토요일까지 매일 기도하면 행복합니다. 어린이 청소년 여러분이 그런 기도의 행복을 발견했으면 좋겠어요. 그럼 목사님, 하나님께 제일 먼저 뭐라고 기도할까요? 하나님께 제일 먼저 무엇을 기도할까요? 무엇을 기도하면 좋을까요? 하나님 사랑해요. 그 기도가 처음 기도로 가장 좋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사랑을 나누시기 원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 어린이들과 어른들이 모두 함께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이 기도를 따라해 보겠습니다. 하나님 사랑해요.
하나님 사랑해요.
여러분 매일 이렇게 기도할 수 있죠? 매일 하나님 사랑해요. 그럼 목사님 맨날 맨날 하나님 사랑해요 그 기도만 합니까? 하나님은 그것만으로도 좋아합니다. 하나님은 이름만 하나님 하고 우리가 하나님 이름만 불러도 하나님 좋아하십니다. 그렇지만 성경을 조금씩 읽으면 하나님을 더 알게 되겠죠? 성경을 조금씩 읽으면 하나님을 더 알게 되겠죠? 그래서 성경에서 배운 대로 하나님께 조금 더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와, 은호가 많이 컸구나, 그렇게 하나님께서 좋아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기도를 하나 더 할 수 있어요. 하나님, 성령을 주셔서 감사해요. 그래서 우리 이 기도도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성령을 주셔서 감사해요.
성령을 주셔서 감사해요.
네, 이것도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기도입니다. 기도하는 사람은 좋은 마음 중에서도 이렇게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그럼 또 뭐가 감사한 거지? 나에게는 사랑하는 아빠와 엄마가 있고요. 할아버지, 할머니도 있고요. 또 형이 있거나 동생이 있거나 그러지 않습니까? 그리고 교회에 오면 목사님도 있고 또 집사님도 있고 전도사님도 있고 권사님도 있잖아. 이렇게 좋은 분들이 있잖아요. 자, 여러분, 그래서 오늘 교회에 있는 좋은 분들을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한번 불러봅시다. 저만 아니라 우리 여기 이덕신 목사님도 계시고 권혁재 목사님도 계신데 우리 목사님 한번 불러봅시다. 목사님. 네, 목사님.
목사님.
네, 좋습니다. 그리고 우리 전도사님은 한 분밖에 없어요. 우리 조경희 전도사님, 우리 전도사님 한번 불러봅시다. 전도사님.
우리 권사님도 한 분 계세요. 우리 백정남 권사님. 자, 권사님 불러봅시다. 권사님.
권사님,
예. 그리고 우리 사모님도 계십니다. 여기 장성희 사모님, 그리고 또 윤미라 사모님, 우리 사모님 한번 불러봅시다. 사모님.
사모님,
그리고 또 제가 반주하는 선생님 계십니다. 우리 선생님 한번 불러봅시다. 선생님.
선생님,
그리고 우리는 아까 제가 여러분 이름을, 어린이들 이름을 불렀잖아요. 우리 어른들은 또 여러분들의 이름을 부르면서 이렇게 다 행복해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가 하나 더 생겼습니다. 기도가 하나 더 생겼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감사해요. 이렇게 한번 따라해 봅시다. 사랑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감사해요.
사랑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감사해요.
야, 따라하기가 조금 길었죠. 그리고 기도가 또 하나 생겼습니다. 근데 여러분, 어린이 여러분, 지렁이 만져보셨어요? 지렁이 만져보셨어요? 땅이 부드러운 곳에는 다 지렁이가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닷가에 가면요, 갯지렁이 있어요. 갯지렁이. 그래서 그 지렁이를 잡아가지고 그 미끼로 해가지고 낚시 바늘에 꿰어가지고 낚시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낚시하러 강가에 가면 시원한 강물도 있고 또 맑은 하늘도 있고, 요즘 맑은 하늘이 좀 잘 안 보이지만 그 맑은 하늘도 있고 나무에 살랑살랑 되는 바람도 있죠. 그리고 새가 짹짹거리고 산에는 간혹 다람쥐도 보이고, 여러분 산에 가다 다람쥐 보셨죠? 저는 저희 집에 있다가 고라니가 산에 뛰어다니는 거 봤습니다. 고라니가 뭐 펄쩍펄쩍 뛰어다니는 거 봤습니다. 꿩도 있습니다. 여러분 꿩이 어떻게 우는가 하면 꿩 그러고 운대요. 꿩이 꿩 하고 그러고 울기 때문에 꿩이라고 한대요. 진짜요. 세상은 그렇게 아름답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세상 모든 것으로 감사합니다. 그래서 또 우리가 새로운 기도가 하나 생겼습니다. 하나님, 세상 모든 것으로 감사해요. 이것도 한번 따라해 봅시다. 세상 모든 것으로 감사해요.
세상 모든 것으로 감사해요.
우리 어린이 소리들이 더 크면 좋겠습니다. 그 기도가 많아졌습니다. 나에게 이렇게 모든 것을 주시는 하나님은 나에게 친구 같아요. 하나님은 내 이야기를 다 들어주시잖아요. 그래서 내가 슬플 때는 슬프다고 기도할 수 있어요. 그리고 기쁠 때는 하나님 제가 기뻐요 이렇게 기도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또 하나님께 하는 기도가 하나 더 생겼습니다. 하나님, 친구해 주셔서 감사해요. 이것도 한번 따라해 봅시다. 친구해 주셔서 감사해요.
친구해 주셔서 감사해요.
예. 그리고 또 그러면 기도는 교회에서만 합니까? 물론 교회에서는 더 많이 기도하고 또 이렇게 기도를 배우기도 하죠. 그렇지만 세상 어디에나 하나님이 계시니까 우리는 어디서나 하나님과 이야기할 수 있어요.
집에서도 기도할 수 있습니다. 매일 잠자기 전에 기도하고 또 깨어나서 내 방에서 기도해요. 하나님, 오늘 하루 잘 지내게 해주세요. 학교에서도 기도해요. 오늘 하나님 잘 배우게 해주세요. 그리고 어른들은 직장에서 기도해요. 하나님, 오늘 잘 잘 일해서 성공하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합니다. 그리고 갑자기 또 기도가 떠오른다면 목욕하다가 첨벙거리면서 기도할, 막 첨벙첨벙거리면서 하나님 감사해요. 그렇게 기도할 수도 있죠. 하나님은 어디서나 나의 기도를 들어주십니다. 그래서 운동장에서 놀다가 또 핸드폰으로 게임하다가 기도할 수도 있겠죠. 하나님, 게임 좀 잘 되게 해주세요. 또 이런 기도도 할 수 있겠죠. 여러분, 우리에게는 또 하나의 기도가 생겼습니다. 하나님, 언제나 내 곁에 계셔서 감사해요. 이것도 한번 따라해 봅시다. 언제나 내 곁에 계셔서 감사해요.
언제나 내 곁에 계셔서 감사해요.
예. 또 그러면 하나님은 큰 소리 기도를 좋아할까요? 작은 소리 기도를 좋아할까요? 여러분 이미 알 수 있겠죠? <clears throat> 우리가 조용히 기도하면 하나님도 조용히 들어주십니다. 우리가 신이 나서 기도하면 하나님도 신이 나서 들어주십니다. 무슨 말을 할지 몰라서 하나님, 하나님 그렇게만 말해도 하나님은 내 마음속에 있는 것을 다 알아주십니다. 그래서 우리 또 하나님께 기도할 것이 생겼어요. 하나님, 신나는 기도와 조용한 기도를 다 들어주셔서 감사해요. 좀 긴데 한번 또 따라해 봅시다. 신나는 기도와 조용한 기도를 다 들어주셔서 감사해요.
신나는 기도와 조용한 기도를 다 들어주셔서 감사해요.
예, 그렇게 기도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나쁜 짓을 하면 어떡하죠? 나쁜 짓을 하고 난 뒤에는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내가 나쁜 녀석이라고, 나쁜 짓 하고 하나님께서 기도도 안 들어주실 텐데 이런 때는 기도 못하는 거 아닐까? 하나님은 물론 우리가 좋은 일 하기를 원하시지만 그래도 나쁜 짓을 했을 때에도 용서해 주시죠. 하나님, 제가 나쁜 짓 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그런 기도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 용서해 달라고 하면 되니까 나쁜 짓도 이제 마음 놓고 해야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는 어린이는 어떤 어린이?
나쁜 어린이입니다. 어쨌든 우리는 또 하나의 기도가 생겼어요. 하나님 잘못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자, 이것도 여러분 따라해 봅시다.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기도하면서, 그런 기도들을 하면서 우리는 점점 더 훌륭한 사람이 되어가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우리 죄를 대신해서 죽기까지 하셨으니까 우리는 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래서 기도 끝내면서 예수님 이름 부르는 것은 너무나 기쁜 일입니다. 기도의 마지막에는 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렇게 기도해요. 누구 이름으로요?
예수님 이름으로.
예수님 이름으로. 자, 그래서 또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 그렇게 기도하고 난 다음에는 사랑스럽고 지혜로운 사람으로 살고 있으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모든 필요한 것을 채워주실 것입니다. 어린이 여러분은 또 우리 청소년들은 어떤 사람이 되기를 기도합니까? 저는 어린이 여러분들이 그리고 청소년들이 기도하면 기도하면 기도한 대로 다 된다고 믿습니다. 어떤 어린이가 저에게 왜 교회를 와야 되는지 모르겠다고 저에게 막 말했습니다. 자기 그렇게 물었습니다. 왜 교회를 와야 되죠? 그런데 여러분, 이 기도만 하더라도 교회에 올 충분한 이유가 되는 것이죠. 교회에 와서 진심으로 기도함으로써 우리는 훌륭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린이 청소년 여러분, 이것이 어른들이 뻔한 이야기, 어른들은 원래 저렇게 이야기하지, 뻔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 기도요, 아무나 하는 것이 아닙니다. 안 믿는 사람들은 기도 안 하고요. 예수님 믿는 사람들도 어떤 사람들은 기도를 잘 안 해요. 근데 기도를 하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귀하게 여기신단 말이죠. 우리 교회 어린이 청소년들이 기도로 다 꿈을 이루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리고 어른들도 어린이들의 꿈을 위해서 기도할 것입니다. 그래서 꼭 그래야 합니다. 우리 자 여러분, 우리 예수님께 하나님께 우리가 기도할 것을 약속합시다. 우리가 손을 들어서 이 약속할 때 이 손가락 들어서 이렇게 한번 들어볼까요? 자, 이렇게 들어서 우리 어린이들도 합시다. 제가 기도할게요.
제가 기도할게요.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쑥스럽습니까? 제가 기도할게요.
제가 기도할게요.
예, 여러분이 훌륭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 제일 열심히 해야 되는 것은 바로 그런 소원을 가지고 무엇을 하는 것이다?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여러분 소원이 있으면 그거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어른들도 늦지 않았어요. 어른들도 지금부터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 권사님도 기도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예본교회 기도하는 어린이, 기도하는 예본교회가 됩시다.
아멘.
아멘. 그리고 여러분, <clears throat> 좀 무서운 이야기지만 제가 이야기 하나 하고 설교를 마칠게요. 어떤 아줌마가 사는 것이 너무 힘들어서 죽으려고 결심을 했습니다. 그래서 결심을 다 하고 나서 그래도 내가 죽기 전에 예배를 한번 드리고 죽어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하고 예배 드리기 위해서 교회를 갔어요. 그래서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근데 교회를 갔다 오니까 이제 정말 죽어야 되겠다는 생각이 안 들고 자꾸 자꾸 하나님 생각이 나고 마음 가운데 자꾸 희망이 생겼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그 아줌마는 예배와 기도의 힘으로 용기를 얻어서 다시 살게 되었습니다. 이거 제가 지어낸 이야기가 아니고요, 실화입니다. 정말 있었던 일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예배와 기도는 여러분에게 생명과 용기를 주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 예배와 기도에 1등하는 예본교회가 됩시다.
아멘.
아멘. 오늘은 우리 마치는 기도를, 제가 이제 마치는 기도를 해야 되겠는데 <clears throat>